자, 이거는 지피펠렛 또는 피트 펠렛이라고 불리는 그런 건데, 이게 뭐를 할 때 쓰는 거냐면, 이거 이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물에 담가두면 이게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요 가운데 부분에다가 씨를 넣어주면 이게 모종처럼 자랄 수 있게 발아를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겉부분이 흙에 그대로 심어도 돼, 이게 뿌리가 밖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모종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움폭하게 된 부분 여기다가 씨를 넣는 거거든요. 이제 좀 이따 사용법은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걸 사용해서 올해는 모종을 몇 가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매번 그냥 흙에 뿌려서 해도 되는데, 조금 일찍 시작하려고 하는 것들은 밖에서 키우기 조금 추우니까 이거를 실내에서 싹을 틔운 다음에 조금 자라면 좀 더 큰 모종 포트에 옮겨서 키우거나 바로 땅에 이렇게 바로 심어도 정식해도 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오늘은 지피펠렛, 피트 펠렛에다가 이제 씨앗을 넣는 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지피 펠렛은 인터넷에 검색 피트 펠렛이나 지트 펠렛으로 검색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어요. 저는 100개 정도를 구입했는데 이렇게 몇 년 동안 두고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넉넉히 구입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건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그냥 가장 작은 사이즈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제가 몇 가지 씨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맨날 키우는 거 모종만 사다 키우면 좀 재미없는 것 같고, 새로운 거를 키워보고 싶을 때 모종을 사다 심는 것도 좋지만 씨를 발아시켜서 또 키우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린빈스라는 거고요. 다 아시겠지만 껍질채로 볶아 먹고 하는데 사용하는 그런 이제 콩 종류예요. 껍질콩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린빈스도 구입했고요. 누리마루라고 부르는 이게 키 작은 토마토가 되는 그런 씨앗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화분에서 키우기도 좋고 하다고 해서 저도 올해 한번 새롭게 발아시켜서 새로운 품종을 키워보려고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러스보이 오이라는 것은 제가 이제 요리 포스팅으로 작년 여름에 올린 적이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피클을 만들면 굉장히 좋은 피클용 오이예요. 그래서 올해는 러스보이 오이를 키워서 피클을 또 계속 좀 많이 담가보고 싶은 마음에 종자를 구입했어요. 러스보이 오이는 굉장히 이렇게 자그마하고 이렇게 연하고 아삭아삭한 맛이 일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러 모를 키워서 한번 심어보고 싶은데 잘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모듬상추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5가지, 6가지 정도의 상추 씨앗들이 한 번에 들어있대요. 그래서 아마 이게 흔들어 보니까 분류되어 있지 않는 걸로 봐서 어떤 게 어떤 씨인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laughs> 한번 키워보면 좀 재미있지 않을까. 어떤 게 자라서 어떤 상추가 될지 그것도 한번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1500립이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1500 포기를 만들 수 있는데 다 발아하지 않는다고 해도 굉장히 많은 양이죠. 그리고 이건 완두콩이에요. 제가 완두콩을 꼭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완두콩을 키워보고자, 이게 50립인데도 완두콩 알 많으니까 굉장히 양이 많아 보여요. 그래서 이번에는 완두콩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두콩이 조금 이르게 심는 콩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용 쑥갓씨도 구입했어요. 여름에 쑥갓을 제가 가지고 있던 씨앗을 뿌리면 이렇게 잘 자라지 못하고 꽃대만 쭉 올라와서 금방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다른 씨앗 구입하면서 보니까 여름용이 있다고 그래서 이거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 이거는 여름에 심어도 꽃대가 빨리 나오지 않아서 잘 될까? 저도 한번 키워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여름용 쑥갓 씨앗을 구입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이렇게 씨앗들을 준비했는데, 요거는 이제 피트 펠렛에다가 넣어서 모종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렇게 다른 것들은 이제 모종을 나중에 구입해서 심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이런 안 쓰는 통을 제가 준비했는데, 요런 플라스틱 통 같은 걸 준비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입했던 피트 펠렛을 넣어줍니다. 이 펠렛이 들어가면 나중에 이게 물을 넣어주면 부푸는데, 이게 옆으로는 별로 사이즈 변화가 크지 않고 주로 위로만 이렇게 두툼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를 한번 잡아서 몇 개나 들어가나 보고 해주시면 돼요. 물을 넣으면 좀 떴다가 가라앉으니까 그건 나중에 다시 배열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이제 오이나 완두콩 같은 건 조금 더 이따 뿌려야 될 것 같고 해서 오늘은 다른 종자만 일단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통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굉장히 많이 부어줘도 이게 거의 다 흡수를 해요. 이렇게 펠렛이 떠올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냥 놔두시면 돼요. 좀 한참 둬야 이게 부풀거든요. 충분히 부풀면 나중에 보면서 중간중간 물을 더 보충해주면서 얘가 이제 불어날 때까지, 통통하게 한 이 정도 불어날 때까지 그냥 놔두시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자리는 다시 잡아주면 되니까 이렇게 물을 부어서 한참 놔두세요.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보다 훨씬 두툼해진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뚱뚱하고 푹신푹신하고 축축하게 변합니다. 자, 이게 아까 모둠상추 씨앗 막 이렇게 모여 있는 건데 씨가 이렇게 전부 다 다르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게 어떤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피트펠렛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파클 완두라고 완두 종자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피트펠렛은 미리 물에 충분히 불려뒀어요. 지난번에 제가 다른 종자 뿌렸는데 그건 좀 잘못 누르는 바람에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이 돼서 쓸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완두를 심어야 하기 때문에 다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두 종자는 이렇게 색이 핑크색이에요. 이건 미리 소독을 해서 판매되는 씨앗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게 아니에요. 핑크색 완두콩이 열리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씨를 빼봤더니 이런 좀 잘못된 씨앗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건 버리고 이렇게 잘 연그른 그 씨앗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피트펠렛이 지금 물을 흠뻑 먹고 이렇게 부풀었어요. 그랬을 때 씨앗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핀셋 같은 거를 잡고 이 윗부분에 이렇게 쏙 눌러주세요. 이 콩은 좀 크기 때문에 조금 깊이, 그리고 씨앗이 작으면 살짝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소재를 긁어다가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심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싹이 정말 잘 나와요.
나중에 이게 싹이 나서 어느 정도 자라면 이 겉에 있는 포장을 풀지 않은 채로 그대로 흙에 심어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죠. 그리고 그냥 흙에다 심는 것보다 굉장히 발아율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심으면 관리하기도 쉽고 또 물을 잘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물을 주면 굉장히 수분도 잘 머금어서 씨앗이 발아되는데 최적의 조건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완두콩을 모두 파종시켰어요. 이제 싹이 나는 것만 날마다 이렇게 물이 마르지 않게 잘 봐주면서 싹이 나는 것만 기다려주면 되겠죠. 자, 일주일 전에 제가 씨를 피트펠렛에 뿌렸었는데요. 그 종자들 중에 벌써 성질 급한 것들이 벌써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쌈채소들은 한 3일째부터 싹이 트기 시작해서 이렇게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지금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건 지금 좀 너무 웃자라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라 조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끝에 두 개는 토마토 씨를 파종한 거예요. 근데 한 7개 정도 파종을 했는데 지금 두 개만 일단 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추는 원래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태국 고추 씨를 파종한 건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이건 정말 포기하고 있다시피 해야 그때쯤 싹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조금 파종한 태국 고추 씨가 조금 몇 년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올해 이게 과연 싹이 날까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함께 잘 자라기를 한번 기다려 보아요.